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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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, 보여.
진작에 진작에 하다가 진작에 되겠어? 이러고.
아, 진작이 되겠냐고.
이러고 그냥
저 이렇게 가리고 있을게요. 저 웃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리고 있어요.
야, 넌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안 보이죠?
너, 너 웃잖아?
저 이렇게 웃어도 될 것 같아요.
소리 내서만 웃지만 않으면 돼.
너 웃으면 내가 유빈아 웃어? 저 웃음이 나와?
이러면서 웃는데 너 웃는데.
안 돼, 웃으면 안 돼! 재빈아.
왔어?
몇 시야?
사십일 분.
우리 몇 시까지야?
열두 시까지요.
그치?
네.
왜 이렇게 늦었어?
아침에요.
응.
일어나 보니까요.
응.
폰이 꺼져 있었어요.
응.
그래서 태블릿으로 시간을 확인했는데요.
그래, 내가 백 번 양보를 해서 네가 지각한다 쳐. 근데 솔직히 이거 한두 번 아니잖아. 그치? 대답해봐봐. 다 대답해봐봐.
그, 그렇긴 하지.
시호야, 어떻게 생각해?
좀 심각한 것 같긴 해. 우리가 뭐 재빈이뿐만 아니라.
같긴 해가 아니라 심각한 거야, 이거 지금.
그건 맞지.
어. 왜, 우리 왜 상벌점 있어? 왜 우리 규칙 왜 있어?
어?
아니, 왜 있냐고, 시호야.
아, 아니. 지금 우리 그래도 연습도 있고.
아니.
연습도 있고 하니까.
어.
우리 다섯 시간 동안 같이 있을 거잖아.
알지. 근데 말할 건 말하고 넘어가야지, 시호야.
그, 그래도
좋은 말로 해서 안 들으니까 그렇지. 그러니까 내가 이러고 있는 거잖아, 지금. 어, 뭐 되는 게 없어. 근데 솔직히 그러잖아? 유지고 운영이고 일도 안 돼.
맞긴 한데 그러면 우리끼리 어? 좀
맞긴 한데 애들도 알아야 이걸 심각성을 알 거 아니야.
소리 좀 높이지 마 좀. 어? 나 여러 번 얘기했잖아.
내가 나쁜 년인 거야? 그냥 그만둘래.
야!
최고의 플레이.
어, 뭐 되는 게 없어. 맞긴 한데 애들도 알아야 이걸 심각성을 알 거 아니야. 그만둘래.
재빈아 사랑해. 재빈아 사랑해.
아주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. 솔직히 중간에 웃음이 터진 거지. 맞아. 진짜 그냥 어이가 없어. 나도 그냥.
일단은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랑 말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말했고 너네 다 맞아. 이게 다 이해했으니까 일단 들어와가지고.
알겠어, 일단 들어갈게.
네, 언니. 알겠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
야, 누가 지각했냐? 야, 누가 지각했냐?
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
아이고, 재빈아, 카메라한테 인사해줘.
몰래카메라였습니다.